북극곰 뿌꼼의 마지막 얼음.
한때 북극에는 하얗고 넓은 얼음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 위엔 북극곰 뿌꼼이 살고 있었죠. 뿌꼼은 매일 얼음 위를 걷고 물고기를 잡으며 평화롭게 지냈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뿌꼼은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얼음이 점점 얇아지고 매년 봄이 더 일찍 오는 거예요.
이상하다. 얼음이 너무 빨리 녹아.
뿌꼼은 걱정이 되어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저 멀리 남쪽 하늘에는 시커먼 연기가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어요. 그 연기들은 바람을 타고 북극까지 날아와 하늘을 덮었죠. 태양빛은 더 따뜻해졌고 얼음은 더 빠르게 녹아내렸어요. 하루는 뿌꼼이 자던 얼음 덩어리가 쨍그랑 하고 갈라졌어요. 그는 바다에 빠졌고 가까운 얼음을 찾아 필사적으로 헤엄쳤어요. 하지만 얼음은 점점 사라지고 있었어요. 차가운 바다 위에 작은 얼음 조각 하나만이 남았을 뿐이었죠. 뿌꼼은 그 위에 힘겹게 올라앉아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내 집은 어디로 가버린 거지?
하늘 위엔 여전히 시커먼 연기가 피어올랐고 멀리서 들려오는 기계 소리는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뿌꼼이 앉아있던 얼음 조각도 뚝 하고 사라졌답니다.